오늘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시내산에 이르며 이르다라는 제목의 말씀, 제목이 잡혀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드디어 이르렀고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백성에게 전합니다. 이동하고 머물고 이동하고 머물고. 하나님의 영광은 언제 나타나냐면은 머물러 있을 때 나타나요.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 주님의 음성들이 들립니다. 그래서 음성을 듣고 반응하고 또 이동하고 그러다가 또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을 때 주님 말씀하시고, 어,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삶의 라이프 스타일이 돼야 돼요. 주일날에 어, 또 말씀 가운데 기도함 가운데 머물러 있을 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 근데 늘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순종하지 않고 이동하지 않고 늘 머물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이 어, 그래서 성경 구조에서 보면 어려움이 있을 때 늘 주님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그 믿음이 생기고 또 말씀 가운데 또 순종해서 나아가고 순종하다 힘 떨어지고 또 방향 헷갈릴 때 주님 또 머물러 주님 앞에 머물러 있을 때 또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런 또 이렇게 구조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은 특별히 십계명을 받기 바로 전에 일어난 그런 어, 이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시내 광야의 백성들이 다 모여서 함께 아, 하나님 얼굴 구합니다. 너무 중요한 장면입니다. 왜 중요한 장면이냐면 바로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아, 부르심의 구체적인 일들이 십구 장, 이십 장 요 전후로 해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바로 전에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아, 그냥 이집트의 노예된 백성, 아, 그냥 노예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무리가 함께 그냥 따라오는 과정 안에 모세에게 따라오는 과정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러나 요 십구 장, 이십 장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법령을 듣고 나아가는 그 구조에서는 드디어 하나님의 백성의 법령이 생긴 거예요. 법이 있고 통치자가 있고. 무슨 소리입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의 어떤 그런 근거터가 마련되어지는 너무나 중요한 국가의 형성이 되어지는 거예요. 국가의 형성. 그 전까지는 그냥 따라다닌 정도였고, 또 출애굽은 했지만 뭘 앞뒤 분간이 안 되는 방향이 없는 그런 백성이었다가 이 시내 광야에서 드디어 하나님의 법령을 받기 바로 전에, 그게 바로 십구 장의 모습입니다. 본문을 잠깐 들어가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셋째 달 초하룻날 삼월 일일로 우리는 뭐 볼 수 있겠죠. 바로 그날 그들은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 그래서 장막을 쳤고 산 아래 장막을 친 다음에 모세가 하나님께로 갑니다. 주님께서 산에서 그를 부릅니다. 자손들에게 이렇게 얘기해라라고 말합니다. 사 절 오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한 일을 보았고 또 어미 독수리가 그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듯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여기까지 인도한 건 누구라고요? 하나님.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나에게로 데려온 것도 보았다. 이제 너희가 정말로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가운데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여러분 보세요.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어, 너희가 정말 내 말씀의 법령대로, 내 마음의 뜻대로, 내 마음과 연합하여서 동행할 줄 알게 되어지면, 내 말을 순종할 줄 알게 되어지면 너희는 내 보물이 될 거라는 거예요. 소유물이 될 거라는 거예요. 왜 보통 남녀 사이에서 굉장히 많은 자매들이 있고 많은 형제들이 있지만 아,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사랑의 고백이잖아요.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게 누구에 소속되어진 정체의식을 말하기도 합니다. 온 세상이 다 나의 것이지만 너희는 내 보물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해요. 모든 민족이 내 손 안에서 내 경륜 안에서 이루어질 것이지만 너희들은 제사장 국가와처럼 나에게 그렇게 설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선택한 백성이 되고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그죠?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가 되고 문 나라들은 그 제사장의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나라들이 될 것이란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은 한 나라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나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나를 통해서 열방 가운데 복을 주기를 원하는 거죠. 아브라함의 부르심도 그래요. 아브라함만의 복을 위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복으로 삼아서 온 열방이 복받게 하려는 것 주의 뜻입니다. 예, 하나님은 이기적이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기적으로 우리를 부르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특권만 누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지 못하는 고인물이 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라 라고 하면서 전한 이런 얘기를 해라 라고 말한 거예요. 그랬더니 백성에게 전했더니 백성들이 대답을 하기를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 그렇게 응답하니까 모세가 백성의 한 말을 주님께 그대로 어, 이 사람들이 한다고 합니다 라고 전한 거죠. 그랬더니 주님이 모세에게 다시 얘기를 합니다. 구 절부터 보면요. 따옴표된 부분을 보겠습니다. 내가 짙은 구름 속에서 너에게 나타날 것이니 내가 이렇게 하는 까닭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이 듣고서 그들이 영원히 너를 믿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께서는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되어지길 원해요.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다 축복하기 원하지만 하나님의 쓰는 종들은 하나님이 길러놓은 사람들이 있어요. 시대적으로 환경적으로 길러서 그 시대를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그걸 하기를 원해요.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전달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너는 백성에게 가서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그들을 성결하게 하여라. 그들이 옷을 빨아 입히고 셋째 날을 맞이할 준비를 하여라. 백성들이 아멘, 우리가 따르겠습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약식 같은 일들이 하나님 만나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틀 동안은 순종하기로 한 백성에게 성결을 요구하는 거예요. 제삼 일에 만날 거다. 그 삼 일 동안 주님 앞에 성결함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려는 사람은 그냥 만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갈망하고 하나님께서 그 성결함으로 준비하기를 원해요. 예. 그냥 막 대충 술 먹고 함부로 살고 막 죄악 범하면서 만나 주시면 만나시고 절대 못 만납니다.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특별한 누군가의 중보에 통해 누군가의 애씀을 통하여 또 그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성결함으로 준비하는 가운데 하나님 만나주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만나는데 경계선을 딱 뒀어요. 아무나 손에, 산에 꼭대기까지 오르게는 못했어요. 가까이 오지 말라고 명합니다. 잘못하면 죽을 수 있다는 십삼 절에 그러한 사람은 아무도 손을 대지 말고 반드시 돌로 치거나 활을 쏘아 죽여야 한다. 만약에 경계선 넘어오면 활로 쏘서 죽이든지 돌로 쳐서 죽이든지 그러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사람들이 산 위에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사냥 뿔나팔 소리가 길게 울릴 때 백성이 산으로 올라오게 해라. 시간대가 있고 방식이 있어요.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을 만나는 제사의 방식이 있습니다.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냥 막 들어갔단 죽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게 되겠습니까? 성령 안에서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만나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아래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영 안에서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이 과정 자체를 설명하는 거죠. 양의 뿔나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십자가의 피 뿌림의 사건 자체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성소의 휘장이 쫙 찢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자, 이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계시가 아직 나타나지 않은 때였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으로 두렵게 못 올라온다, 함부로 올라왔다, 다 죽는다.
루돌프, 루돌프 오토라는 종교학자가 있어요. 신비로운 두려움이라 표현해요. 어, 정말 열망, 이 하나님을 만나면 신비가 있는데 어떤 신비냐? 갈망과 두려움이 공존해요. 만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굉장한 두려움도 있는 거예요. 바로 그, 그 부분이죠. 잘못 만났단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고 또 하나님을 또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경계를 두라는 거예요. 아무나 못 올라온다. 이 자리는 아무나 못 올라온다. 사냥 뿔나팔 소리가 들리면 백성이 일단 산 위에 올라오고 그 산 위도 그 경계에 이상 올라올 수 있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다. 누구냐? 아론, 모세 이 정도예요. 아무나 올라올 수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 백성들 올라오는 수준이 있어요. 그 수준까지. 그리고 성결하게 하고 셋째 날에 맞을 준비를 해라. 드디어 셋째 날 아침이 되는데 번개가 치고 천둥 소리가 납니다. 짙은 구름이 산을 가득 덮습니다. 그 사냥 뿔나팔 소리가 울, 우렁차게 울려 퍼지자 백성들이 야, 이제 만나러 가자, 이게 아니에요. 처음으로 하나님과 대면하게 생겼으니까 얼마나 떨렸겠습니까? 백성 전체가 두려워서 떨었다라는 거예요. 십칠 절이요. 모세가 백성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진으로부터 그들을 데리고 나와 산기슭에 세웠다. 모세가 격려해 주는 거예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하면서 격려해 줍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지만 실은 대면에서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성경에서도 모세와 하나님 대면에서 알았다 그래요. 아는 척할 뿐이지 실제로 만나지 않았어요. 실제로 그래요. 모세는 하나님 알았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이렇게 만나게 하고자 이렇게 합니다. 십팔 절이요. 그때 시내 산에는 주님께서 불 가운데에서 그곳으로 내려오셨으므로 온통 연기가 자욱했는데 마치 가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연기가 솟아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였더라. 나팔 소리가 점점 더 크게 울려 퍼지는 가운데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을 아뢰되 하나님이 음성으로 그에게 대답하셨다. 주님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로 내려오셔서 모세를 그 산 꼭대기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갔다. 와, 얼마나 이게 막 마음에 뜨거운 마음이 들겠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모세의 산이 어딘지 헷갈려요. 학자들이요, 여긴가 저긴가 그래요. 이거 안 밝혀질 거려? 그거 밝혀지면 사람도 그걸 또 이상하게 우상화할 겁니다. 그 싹 없애버려요. 모세의 시체도 없애버렸어요. 무덤도 없애버렸어요. 하나님 데려가셨어요. 그거 있으면 인간들은요, 곧바로 우상화합니다. 어딘지 잘 몰라요. <laughs> 기가 막히죠? 예. 자, 그러나 분명한 건 우리가 십계명을 받은 모세를 알고 있고 하나님과 만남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그죠? 예, 하나님을 봤죠.
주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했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십일 절 보십시다. 너는 내려가서 백성에게 나 주를 보려고 경계선을 넘어 들어오다가 많은 사람이 죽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단단히 일러 두어라. 나 주에게 가까이 오는 제사장도 자신을 성결하게 하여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 주가 그들도 쳐서 죽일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니 너희가 거룩하라 그래요. 하나님은 경외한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함부로 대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마저도 그렇죠. 같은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서 마치 하나님을 대하듯이 우리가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사람 때문입니까? 그 사람 뒤에 있는 하나님 때문입니까? 하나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성결해야 돼. 거룩한 하나님이에요. 그냥 막 이방신처럼 막 비윤리적이고 막 두려움을 주고 그런 하나님도 아니세요. 거룩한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성결해라. 제사장마저도 특권적인 제사장이라고 해서 쉽게 드나드는 거 아니다. 겉으로만 제사장처럼 하지만 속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이 아니다. 조심해라는 거예요. 죽을까 조심해라. 그런데 우리가 지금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영 안에서 만나, 만나기 위하여 자유함으로 예배하기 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 힘입어서 나가는 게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과거에는 그랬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쉬워서는 안 돼요. 너무 많은 사람이 얄팍해요. 가벼워요. 진짜 믿음인지 아닌지도 잘 몰라요. 우상 숭배할 때 예수님 이름 부른 사람도 많이 있어요. 스게아의 아이들도 그랬었고 또 뭐 이 마술사 시몬도 그랬어요. 예수의 이름 부르면서 기적이 나타날 거 원해요. 그러나 그리스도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 죄를 사해준 내 생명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내 모든 걸 다 버려두고 그분을 향해서 나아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을 잘 몰라요. 예수의 이름을 불러도 참된 믿음으로 여러분 부를 수 있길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이 진실한 삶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날의 믿음이라는 것을 다시 분별해야 돼요. 우리 삶 안에 구약 읽을 때마다 와, 이 사람들 이렇게 진지했네, 이렇게 무게감 있었네 라는 것을 발견했다면 우리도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많은 경계, 많은 걸 다 허물어뜨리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문을 연 것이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후로 한번 보십시다. 모세가 주님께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산의 경계선을 정하여 그것을 거룩하게 구별하라고 경계하시는 명을 내리셨으므로 이 백성은 시내 산으로 올라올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서 내려가서 아론을 데리고 올라오너라. 그러나 제사장들과 백성은 나에게 올라오려고 경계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 그들이 경계선을 넘으면 나주가 그들을 쳐서 죽일 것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대로 전하니라. 대제사장 역할을 해야 될 아론은 다 들어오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까지 경계선이 있는 걸 누가 찢으시며 다 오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세요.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만나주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세요. 근데 왜 안 죽습니까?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분과의 만남이 성령 안에서 깊어지고 친밀해지고, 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셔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인데, 그 요새는 도리어 그 의미를 아는 사람들이 너무 희귀해졌다는 게 아이러니합니다. 아이러니해요. 그러나 옛날 길을 아는 사람들은, 이곳에 대한 참 의미를 아는 사람들은 진지하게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이 있고, 이것이 얼마나 엄중하고 얼마나 무게감 있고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귀한 것인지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 부르고 주님의 임재를 누리고 주님을 예배하는 것 자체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특권 있는 아버지 하나님 대제사장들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우리까지 초청되어지고 누구든지 들어오게 해주시고 성령과 예수님 안에 마음껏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아버지 하나님 이 무게감 있는 신앙으로 살길 원합니다. 우리가 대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분이 바로 만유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민족을 아버지 주의 뜻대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것을 아버지 하나님 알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만유의 주 되신 주님 앞에 서게 해주시고 모든 걸 통치하신 하나님 앞에 선 것처럼 아버지 믿음의 눈을 들어서 경외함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십시오. 이 아침에도 깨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